네, 마지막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결승전 같은 16강전인데요. 세 번째 경기는요, 무조건 돌격하라 2020 JM 버전입니다. 성건중모님이 좀 다듬은 무조건 돌격하라 맵이고요. 가운데 진영이 감자밭이 없어지고 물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섬맵이 존재를 합니다. 자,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좀 단거리 맵이기 때문에 의외로 경기가 빨리 끝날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선을 선택하신 파워 9884님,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을 랜덤으로 선택하셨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조선으로 하고 있네요. 이렇게 되면 사실상 세 경기 모두 각각 한 종족씩 다 보여줄 수 있는 걸 모든 걸 다 쏟아내고 있는 파워님이십니다. 자, 그리고요, 야, 극적으로 승리하신 뻥까지 마요 명나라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정말 근성의 싸움인데 바야흐로 진짜 근성의 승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끝까지 50분 동안 싸워서 이겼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는 양 선수 진짜 사활을 걸고 빨리 끝낼 것인가, 아니면 이 맵에서 또다시 또 장기전 맵이 나올 건가, 이게 조금 관전 포인트일 것 같고요. 아, 진짜 아까 두 번째 판 보면서 이거 그냥 녹화 방송을 왜 굳이 했어야만 했는가, 그런 좀 아쉬움이 드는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근데 말씀드린 순간 지금 뻥까지 마요님의 공격적인 창병롯이 지금 2분대인데 지금 일꾼 한 마리 잡혔고요. 이거 두 마리까지 잡힐 것 같는데요, 이거? 자, 체력 32 남았고요. 두 마리까지 잡혔고요. 설마 세 마리까지? 지금 체력이 지금 빠방합니다. 뻥까지 마요님이 정말 이 초반 견제가 정말 능수능란한데요? 괜히 지금 투보령 갔다가 지금 큰코 다치고 있죠? 또 초반에 또 이득 또 제대로 챙겨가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십니다. 자, 지금 궁수를 생산하고 있는 파워님이시고요. 그렇죠. 러시거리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자, 궁수 도망가면서 컨트롤 해주면서 싸워주고 있고요. 자, 한 마리는 또 일꾼을 또 노려주고 있어요. 잔상이 안 좋은데요? 자, 이걸 뻥까지 마요님이 패패, 자, 패승승으로 가나요? 그래도 지금 궁사가 많이 쌓였습니다. 자, 이제는 좀 쫓겨보내야 되는데, 그간에 조금 일꾼이 안 쌓이면서 이득은, 챙길 거는 다 챙겼다고 봅니다. 굉장히 좋아요. 자, 그래도 느지막하게 수비 잘 해주신 파워님이시고요.
이 맵이 의외로 배가 또 활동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진짜 굉장히 까탈스러워요. 여기 러시거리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이 배 사거리가 닿거든요. 네. 그래서 해상전도 눈여겨볼 만한데요. 일단은 세로 진영이라서 이게 뺑 돌아서 가야 되는 문제점이 있어서 이번 경기에서는 해상전은 안 나올 것 같고요. 자, 일단 세 마리의 창병으로 굉장히 좀 이득을 많이 보신 뻥까지 마요 명나라. 자, 그리고 느지막하게 빨리 부스트 채워야죠. 시장도 빨리 올려야 되고요. 할 게 많습니다, 지금 파워님. 자, 일단은 시장에서 자원가치 향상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뻥까지 마요 명나라고요. 자, 이제 뭐 생산 인프라 늘려주기 시작을 하네요. 자, 그리고 조선도 뒤쪽에 방앗간 지으면서 역시나 자, 이제 물량을 계속 먹으려고 했고요. 자, 번영을 3개까지 늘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떼고 있죠. 자, 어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창병이 지금 6시라는 거 확인을 하고 도망가고 있고요. 자, 병구성 지금 무섭게 올라가고 있고. 자, 지금 자, 이제 시장 방앗간에다가 붙여주면서 자원 지금 부스트 굉장히 땡기고 있는 네, 파워 조선이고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나무가 굉장히 좀 가려져 있고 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지형이 비교적 좁아가지고 명나라가 건물 치기가 상당히 빡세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칼로 잰 듯하게 딱딱 심시티를 잘 해놔가지고 최대한 효율성 있게 건물 건설하고 있는 뻥까지 마연입니다. 병기창 대장간 올리면서 테크들이 지금 올리고 있고요. 군사연구소 바로 올라가는 모습 확인이 되네요.
자, 일단 훈련도가 올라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뭐 농부들을 좀 빨리 많이 땡겨가지고 지금 네, 자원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3700대 6000, 어느 정도 좀 따라왔다고 볼 수 있겠고요. 하지만 전비 차이는 살짝 납니다. 한 200 정도. 자, 이제 목장 지으면서 갑사 테크 타고 있고요. 자, 등갑 총병을 계속 뽑고 있습니다. 자, 날이 밝아왔고요. 지금 다 보고 있겠죠? 서로가. 네, 서로가 지금 서로의 진영을 다 파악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병력이 어느 정도인지 지켜보고 있고요. 저 지금 뻥까지 마이를 한번 올라가나요? 지금 송창이 없는데? 송창 지금 등용하고 있죠. 이제 막 다시 등용하고 있고, 자, 마찬가지로 조선도 지금 병기창고 올리면서 자, 아이템 수급해야죠. 자, 이순신 마찬가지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나요? 네, 올라가네요. 그냥 일단 빠르게, 핫타이밍 빠르게 이순신 나오기 전에 한번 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직 갑사가 지금 없거든요. 자, 이진부대 한번 올라가 봐야죠. 지금 거의 한 3cm 남아있거든요. 지금 병력이 딱 보이거든요, 일단은. 하지만 굳이 내려가지 않고 있는 파워 9884님. 오히려 지금 넓게 지금 포진을 하려고 하는 모양새. 들어와라 이거죠. 자, 성우창까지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좁은 지형이기 때문에 포박스 쓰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넓게 지금 펼치고 있는 상태이고요. 최대한 건물 쪽에 들어가서요. 자, 이순신 일단 나왔습니다. 자, 건물을 끼고 지금 싸우려는 모양새인데, 자, 넓게 포진해서 지금 하객진인가요? <laughs> 자, 한번 보죠. 자, 창병 붙어주고 있고요. 자, 뒤쪽에서 이순신 싸워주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조선의 병사 그 스택이 굉장히 구리기 때문에 지금 각개격파를 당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 이거 싸움이 안 되는데요? 아, 이거 밀리나요? 아, 과연 조선이 이거 수비할 수 있을까요? 일단 뒤로 빠지고 있어요. 아니, 이걸 막아낸다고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왜 빼죠?
자, 일단 허준의 지금 동의보감까지 올렸고요. 이렇게 플러스 돼 있으면 이제 체력이 범용적으로 지금 올라가고요. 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체력이 빠지면. 저 지금 갑사와 지금 화살병이, 어이구, 궁수가 지금 순식간에 진린을 테러했고요. 저 명나라가 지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태. 호박소리가 좀 잘 들어가야 돼. 자, 이거 송우창 조심해야 됩니다. 송우창 테러 조심해야 됩니다. 자, 조선도 지금 좀 신중할 필요가 있죠. 이거 경기 그대로 끝날 수 있습니다. 지금 명나라의 기세가 지금 무섭거든요. 초반에 챙긴 이득이 지금 발현되고 있어요. 자, 거기다 지금 천차총통까지 나오고 있네요. 자, 이 포박술 뭐죠? 아, 이순신 안 먹혔고요. 조금 조금 짧았어요. 자, 전역이 됐고요. 저 조선이 상당히 지금 선전하고 있죠, 지금. 스펙은 분명히 밀리는데, 자, 그래도 역시나 명나라 굉장히 효율이 좋죠. 자, 뒤쪽에서 지금 한번 숨고르게 하고 있습니다만, 자, 이쪽에서 지금 여여문에, 아, 지뢰 깔렸나요, 지금? 아, 지뢰가 여기 하나 깔려있어요. 예, 지뢰 하나 깔려있고요. 여기다 지뢰 하나 박으면 진짜 대박인데, 아, 예, 지뢰가 터지면서 여기 폭발했고요. 여기는 지뢰 하나, 한 발 더 남았나요? 지뢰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싸워주고 있고, 아, 이거 자원이, 아, 근데 지금 여염은, 예, 갑사에서 잡힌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순신의 기공심포로, 그렇죠, 발석거 쪽 노려주고 있고요. 신명은 맞다인가요? 예, 레벨 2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도 지금 파워님이 수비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뢰가 터지긴 했습니다만, 일꾼도 많이 살아남았고요. 자, 뒤로 빠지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시고요. 천차총통이 의외로 또 잘 싸워주고 있네요.
자, 지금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 일꾼이 정말 많아요. 숫자가 참 어마무시하고요. 조선도 뭐 많기는 합니다. 일단은 자원 상황 서로 넉넉해요. 지금 아직까지는. 하지만 명나라가 좀 더 자원 상황이 좀 더 좋은 것 같았고요. 나무가 10만이나 되네요. 자, 화포 망루까지 조금 부족한 화력을 채워주려고 하고 있는 자, 파워님이시고요. 사명대사 아직 안 나오나요? 자, 그리고 지금 뻥가지마요님은 네, 3시 쪽 아니죠, 9시 쪽 멀티를 좀 가져가려고 하는 모습이죠. 자, 다시 한번 올라가네요. 자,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자, 기공심포, 야, 씨. 지금 송창한테 <laughs> 쏘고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심의병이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1.4로 지금, 아, 심의병 잡힐 것 같은데요. 컨트롤 못 해줬고요. 아, 연옥수 썼나요, 설마? 안 썼고요. 위험했어요. 연옥수를 쓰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다가 여기다 쏴도 지옥이거든요. 기공심포, 야, 이거 두 방이면 끝나죠. 자, 조선이 지금 밀리고 있는데 화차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청차승 잘 버텨주고 있고, 정신 없습니다, 지금 양 선수. 저 주작이 지금 걸리적거리는 이제 갑사가 지금 잡아주고 있고요. 자, 지금 발석어가 지금 한두 마리씩 섞여 있는 게 굉장히 조금 거슬리긴 하네요. 자, 어느새 지금 본진 터까지 올라오신 뻥까지마요님, 아, 이 파워님 이거 부족한, 예, 조선의 이 구리는 거를 다시 한번 또 증명을 하나요? 아, 지금 목장이 좀 털리기 시작했죠? 자, 이제 경기가 끝나가는데요. 자, 근데 이순신이 잡히면? 아, 이거 세기를 박는데요? 자, 이순신까지 일단 잡혔습니다. 근데 뒤로 왜 빠지죠?
자, 지금 9시 멀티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상당히 좋고요. 자, 거기다 추가적으로 3시 멀티까지 간다면 이거 명나라가 세기를 박는 꼴인데요. 자, 지금 여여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자, 여여문 태웠죠, 지금. 자, 한번 올라가나요? 자, 한번 올라가는데요. 저 화차가 지금 3마리 정도 있고요. 4마리 정도 있네요. 화차가 지금 나무 뒤에서 지금 프리 딜 날려준 거 굉장히 좋고요. 자, 이쪽에서 발석거가 화차를 정리해주고 있죠. 자, 이거 들어가기가 정말 철옹성인데요. 자, 이럴 때 주작에 태운 지금 여여문의 활약이 좀 필요합니다. 지금 조선이 계속 수비만 지금 하고 있는 상태예요. 굉장히 지금 어려운 상태죠. 자, 지금 화차가 뒤에서 지금 지원사격원들이 사거리 뭐죠? 미쳤네요, 진짜. 자, 그래서 지금 명나진의 뻥까지마요님도 발사커를 지금 계속해서 지금 보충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순신 없을 때 이게 절호의 기회입니다. 아직 이순신 나오려면 멀었죠. 이 분신도 이게 버프를 주는가 보군요. 자, 저녁이 되었고요. 다시 한번 올라가 보는, 자, 뻥까지마요 명나라. 하지만 쉽지가 않아 보여요. 화차가 지금 거세게 저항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양멀티를 먹고 있기 때문에 명나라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 자원 떨어지면은 이 파워님 이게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자, 김덕님 용감하게 싸우고 있습니다만 잡혔고요.
자, 힘의 논리로 지금 찍어 누르고 있는 뻥까지 마요님이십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얕잡아보면 안 돼요. 지금 자원 상황 굉장히 빠방한데, 자, 지금 다 태우고 있고요. 드랍 가나요? 자, 한번 보죠. 번개술 지짐이 굉장히 좋았고요. 아, 저 제철상을 좀 걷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지금 소모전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 주작이 지금 날아가고 있죠? 바람이 상당히 좋아요. 순풍 타고 올라가네요. 자, 이쪽에는 근데 갑사가 좀 많다는 거. 하필 가는 데가 좀 갑사가 많은 쪽인데, 자, 여유문 지뢰대박 한번 노려줘야 됩니다. 자, 이거. 빨리 내려야죠, 빨리 내려야죠. 자, 내렸고요. 자, 여유문. 자, 지뢰대박 나야 됩니다. 지뢰대박. 자, 지뢰 빨리 깔아야죠. 자, 연옥술까지 쓰고 있고요. 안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판단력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유문 지뢰. 자, 지뢰 하나 더 깔았고요. 이쪽과 이쪽이죠. 자, 하나 더 깔 수 있나요? 자, 여기 지뢰가 있어요, 아직. 자, 여유문 잡혔고요. 아, 지금 불바다죠, 지금. 아, 지뢰 터졌어요. 네, 지뢰 터졌고요. 여기 한 마리 더 남아있습니다. 자, 이 여성도 잡혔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타격이 굉장히 심하죠. 아직 지금 발석까지 정리를 못한 상태. 아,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경기가 거의 끝나가는데요. 아, 지뢰가 터졌어요. 예, 지뢰가 터졌고요. 멘탈도 바사삭이네요. 아하. 거의 뭐 심장을 도려냈다고 해도 무방한데.
주니엄 만수무강 하소서.
자, 빨리 불 꺼야죠. 네. 불 끄고 있습니다만 지금 타 죽고 있고. 아, 너무 아쉬운가 봐요. 지금 결국 파워님 GG. 야, 이거 패승승으로 해가지고, 뻥까지마요님이 승리하면서 세트스코어 2대1로 뻥까지마요님이 8강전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선전하신 파워님도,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